어쨌든 저는 그 착륙의 짜릿함을 맛보지는 못했지만 어, 조금 이따 멋진 이륙 함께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가게 될 겁니다. 제가 원래 애초에 제일 처음에 왔어야 했던 곳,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공항으로 말이죠. 그리고 오늘의 여정은 굉장히 힘들고 지루한 시간이 될 텐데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맡겨놨던 제 짐들을 다 채웠고요. 등산화를 반납을 했기 때문에 출발. 나마스테. 예. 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삼십오 킬로미터. Shit. Only use your hand.
Yeah.
Ah. Sometimes you do like this. <laughs> Uh, yeah. What, what's your name? Hem. Hem. 네, 드디어 저는 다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아마도 조르살레 또는 어, 팍딩 쪽에서 오시는 분들이시겠죠. 저들은 아직 모를 겁니다. 저 다리를 건너면 바로 진정한 고행길의 시작이라는 거죠. 어, 멋진 계곡 소리를 가지고 있는 조르살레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매표소를 향해 가는 관문에 있는 마을 몬조입니다. 체크아웃. 예. 진짜 마지막 체크아웃입니다. 어, 팍딩 지나서 갓 가는 길인데요. 한국인들한테 엄청 잘 나가는 가이드가 한 명 있나봐요. 이 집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은.
गाडी बिग्रियो, सो जाना चाहिन्छ।
네, 체플롱을 지나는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입니다. 저기 아랫길이 이제 수르케로 갈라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루클라로 향하고 있고요. 어. 공항 앞에 있는 마운틴 뷰 롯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열 시간을 걸었네요.
한번 공항 한번 볼까요? 세계에서 제일 위험하다고 소문난 텐징힐러리 공항이 있는 루클라입니다. 일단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인 이유는 어, 이 산 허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비행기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이 한정돼 있고요. 부지가 굉장히 작아요. 경비행기밖에 들어오지 못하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비행기가 들어올 때는 이 오르막을 타고 오르면서 속도를 줄이고요. 비행기가 출발할 때는 이 내리막으로 내려가면서 속도를 내서 낭떠러지 직전에 이륙을 진행합니다. 만약에 그 전에 이륙하지 못하면 그냥 바로 떨어지게 되겠죠. 착륙할 때에도 속도를 제대로 줄이지 못하면 여기 앞에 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예, 환경이고요. 게다가 산 기후라는 게 언제 갑자기 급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구름만 끼어도 그냥 바로 공항에 닫힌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공항이 특별히 뭐 어마어마한 물량을 수송하는 공항이 아니다 보니까 시설이 열악해요. 특별한 유도장치 같은 거 없고요. 파일럿의 눈에 의존하는 착륙, 시계 착륙을 진행합니다. 우리 잘 아는 자동항법 그런 거 없어요. 어, 굉장히, 어, 프로페셔널한 파일럿님들에 의해서 우리는 착륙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목숨을 맡기게 되는 것이죠. 결국엔 이 두 가지가 중첩되면서 가장 크게 생기는 문제는 착륙을 하다가 만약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go around, 어, go around라고 하죠. 어, 중간에 착륙을 중지하고 돌아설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지형과 조건이라는 겁니다. 한 번 실패하면 끝이기 때문에, 어, 사고들이 좀 일어날 확률들이 많은 거고요. 하지만, 어, 나름의 노하우로 잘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십 년에 한 뭐 한 열 대면 죽어나가는 정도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세계에서 제일 위험하다 일 뿐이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죽는 공항은 아니라는 거, 아닐 거라는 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 예, 최소한 제가 떠날 때까지는 말이죠. 어쨌든 저는 그 착륙의 짜릿함을 맛보지는 못했지만, 어, 조금 이따 멋진 이륙 함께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re going to airport.
Yeah, we'll go to airport for the helping for the flight.
Yeah. 제 티켓이 이틀 후 시월 구일자 티켓이거든요. 저희 마운틴뷰 롯지 사장님이 직접 한번 물어봐 주러 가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 공항 안에 있는 매장에는 여기 오, 신, 신라면이 있어요. How much for the 신라면? three fifty, the small one. How much for the big one? five hundred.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삼백오십이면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 오, 시타 에어라인이 두 대나 왔어요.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Do you have the inside gas lighter, matches, camera, mobile, spoon, mountain rocks have inside?
Uh, laptop. Yeah, four. Yeah. Thank you. 어, 엄청 정신없어요. 자, 노트북하고 카메라가 배터리 때문에 지금 가방에서 뺐고요. 그래가지고 좀 늦은 것 같아요. 자, 세상에.
아, 네. 예. 오케이. 왜 이렇게 정신없이 출발해? 오. 히말라야의 히마는 어, 눈을 뜻하고요. 알라야는 거처를 뜻한다고 합니다. 눈이 머문 곳의 마지막 풍경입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카트만두가 아니라 라메찹이고요. 네팔의 본격적인 트래킹 시즌에는 카트만두 공항은 바빠서 못 가고 라메찹으로 도착한 다음에 여기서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버스를 타고 라메찹으로 굳이 비행기에 오는 이유는 조금 더 많이 자주 비행기에 왔다 갔다 해서 최대한 날씨가 허락하는 한 최대한 많은 인원을 수송하기 위해서 라메찹을 사용한다고도 얘기하긴 하네요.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네요. 이런 라메찹 같은. Okay, enough. Enough, enough. I'm going dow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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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